안녕하세요. 신지입니다. 시월 십구일 경제 감각을 깨우는 데일리 경제 브리핑 시작합니다. 최근 애플이 첫 파이브지 아이폰 십이를 출시했지만 미국 현지에서 파이브지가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온 가운데 국내 파이브지에 대해서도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십팔 일 통신업계에 따르면 국내 이동 삼 사는 상용화 시기를 내년으로 늦추기로 방침을 세웠습니다. 현재 국내 파이브지 서비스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중대역 주파수에서 포지인 엘티이와 망을 함께 쓰는 비단독 모드 방식인데요. 엘티이보다 이십 배 빠른 속도로 불리는 이십팔 기가헤르츠인 진짜 파이브지가 나오려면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 대역과 파이브지만 사용하는 단독 모드인 에스에이를 함께 적용해야 합니다. 통신업계 관계자는 올해 연말까지 이에 대한 시범망을 구축하고 내년부터 서비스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이동통신사는 일단 이십팔 기가헤르츠 서비스를 기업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현재 국내 파이브지 속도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고 불안정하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아예 포지인 엘티이 우선 모드를 쓰는 사용자들이 많습니다. 통신업계 관계자는 엘티이도 현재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십 년이 걸렸다면서 이동통신사가 파이브지 인프라에 수조 원씩 투자하고 있는 만큼 기술 개발을 통해 엘티이 때보다 빠르게 파이브지 품질이 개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파이브지가 잘 되는 경험을 한 사람들은 파이브지와 엘티이 사이에 인터넷 체감 속도 차이가 커서 엘티이로 돌아가기 힘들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월성 원전 일 호기와 관련하여 감사 과정으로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한국 수력 원자력부터 대통령, 국회, 감사원까지 관련되어 있어 감사원 조사 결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월성 일 호기 감사에 대한 주요 쟁점은 원전의 조기 폐쇄 조치가 타당한지에 대한 경제성, 안전성, 환경성 분석 평가 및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이 정당한지에 대한 부분, 보고서 작성 과정에서의 지표 조작이 이루어졌는지 여부, 그리고 피감 대상자가 검찰에 고발될지 여부이며 감사 과정상 정치권의 외압이 있었는지 등입니다.
K방역에 대한 한국의 브랜드 이미지가 높아지면서 달러당 원화값은 지난 십이일 일 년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천백사십 원대 종가를 기록하며 원화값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금융사에 대한 인식 또한 긍정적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주문이 늘어나고 채권 발행 금리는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홍철 디비금융투자연구원에 따르면 한국은 미국, 유럽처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많지 않고 국가 성장률도 양호한 편이라며 십이월 이후 미국 경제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원화 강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한국의 부채 비율이 삼 년 전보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급증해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중 칠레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분기 국가 총부채는 사천육백팔십오조 원으로 지디피의 이 점 사 배를 넘어섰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경제연구원은 주택담보대출 증가와 기업 부문 영업잉여 감소, 재정수지 비율 악화 등이 영향을 끼쳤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경제 브리핑을 마칩니다.